안녕하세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 노성용입니다. 저의 유튜브 채널명은 노씨아저씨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내 폴더의 색상을 바꿔서 검색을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내 컴퓨터의 폴더 색상을 바꿔서 빠른 폴더 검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에 가서 폴더 색 바꾸기라고 검색합니다. 두 번째 사이트 클릭하여 제작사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. 다운로드 클릭, 저장합니다. 내 컴에 다운로드 갑니다. 폴더 페인터 여기에 압축 풀기합니다. 폴더 페인터 더블 클릭, 폴더 페인터 더블 클릭. 창이 뜨면 메뉴 추가 클릭하면 실행 가능, 제거하면 실행 불가. 창 닫고 내 컴에 가서 폴더 색상 바꾸기 원하는 폴더에 가서 여기서는 야동 폴더 색상 바꾸기 하겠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하고 폴더 아이콘 변경 클릭하고 원하는 색상 클릭합니다. 색상이 바뀌었습니다.
원위치는 맨 위 기본 폴더 아이콘 클릭합니다. 이상으로 폴더 색상 바꾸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